안녕하세요. 저희는 산업은행 홍파스 8기 이승화, 혹시 저희가 오늘 무엇을 하러 왔나요?
허정윤입니다. 저희는 오늘 금융사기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혹시 저희가 금융사기 예방법에 대한 퀴즈를 만들어 봤는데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네.
네.
아, 네, 풀어보겠습니다.
정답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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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희 엄마가 제 이름으로 카톡이 갑자기 얼마를 보내달라 뭐 이런 얘기를 제가 했다고 했는데 저는 그때 독서실에 있었어가지고.
요즘 목소리 딥페이크 같은 걸 악용한 범죄들이 많다고 해서 여기 나온 것처럼 당사자한테 직접 전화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조치를 취할 것 같습니다.
여기 답에 나온 대로 의심되는 URL이나 출처를 알 수 없는 전화 같은 경우에는 꼭 확인을 해보고 주의를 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금융사기 상담은
금융감독원 1332.